자, 오늘은 예약으로 구매를 한 네이버웹툰 아크릴 스탠드 리뷰입니다. 자, 박스는 뭐 간단하게 그냥 앞뒤에 네이버웹툰 로고 있고요.
그가 다른 곳으로 용돈을 털려 나가는
이건 영상을 올려놨습니다. 역대급 영재 설기사님.
비밀은 무엇인가?
오늘은 개를 낳았다. 이거 명작입니다. 명작. 아, 진짜 재밌어요.
지난주 은퇴한 텔레비전 그리면서 날아갑니다. 일가가 살고 있는 빌라의 주인이 사망하면서 빌라를 사들인 유진은 세입자중 하나를 내쫓고 직접 입주하겠다고
상당히 아까 다 뗀 건데 얘도 상당히 핑크핑크합니다.
오래전 헤어진 아버지 유진,
얘도 똑같이 뭐 완성본도 있고, 여기 명동이 우리 강산이 다나 나라였나?
알 수 없는 유진의 태도가 쏘이는
이렇게 있고요.
다시 찾아온 유진의 무엇일지 가족 명절에서 확인하세요.
뭐 조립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잠시만요. 아크릴판 엄청 많이 없어서 큰일 날 뻔했네요.
당당한 각오를 다져보며 추격을 시작하는데요. 과연 최강 몬스터즈와
자, 안에는 이렇게 수국이 있고요. 수국이 근데 무슨 뜻이지? 의미하는 바가 뭐지? 수국이 있고요.
확인하세요.
이제 겉에는 이렇게 완성본, 이거는 이제 여기 뒷면에 있던 거, 여기 이름, 개 여기 발자국 모양 있고요. 이제 명동이가 집에 들어오는 그런 그림 같습니다.
변신한 전유진은 일일 가이드의 든든한 며느리를 자랑하고 멤버들은 포항의 명소인 죽도시장에서 상인들과 관광객들을 위한
이런 것 같으면 약간 인내심이 약간 줄어든 것 같기도 하고.
열기가 달아오른 포항 대규모 버스킹이 궁금하시다면 3일 콘텐츠에서 확인하세요.
그렇지, 이런 것 같아요. 약간 인내심이 좀 줄어든 것 같네요. 이렇게.
19세의 엄마가 된 사례자의 파란만장한 스토리가 펼쳐졌습니다. 윗자루는 물론 양육비도 전혀 못 받은 채 홀로 아이를 키우고 있는 딸을 본 친정아버지는 정사위를 직접 찾아 나서고
지금 2편 조립했고요. 여기 이 참고로 아크릴 이거 비늘 떼야 됩니다.
대화를 시작하는데요.
여기 들판 같은 곳에 개 발자국 3개 찍혀 있고요.
두 사람의 대화는 불러오지.
자, 이렇게.
고딩엄빠 5에서 확인하세요.
뭐야, 이거 아크릴 부지게 되죠, 못하면. 이렇게 있고요. 이게 의자가 다 보이긴 하는데, 아, 의자네. 의자가 다 보이는 게 의자네.
하며 겪은 어려움과 그 과정에서 느낀 엄마에 대한 솔직하게 전했는데요. 20세 때부터 가장이 되어 가족을 부양해야 할 말하지 못한 엄마의 속사정까지 시청자들의 마음을 여는 스토리가 궁금하다면
이제 있고요. 잠시만요. 다시 볼게요. 영통이, 강산, 여기 불쌍한 덕진이가 여기 있고요.
확인하세요.
웬만하면 이거 미리 끼우세요. 잘못하면 이거 부러집니다.
그 친구가 저를 고마운 기가 막히게 잡아내더라고요.
덕진이, 그리고
어떡해. 정말 이거 정말 멈추셔야 됩니다.
우리 강산 어릴 때, 우리 강산 맞나? 아름다운이었나? 우리 강산이었나? 기억이 잘 안 납니다, 요즘. 그리고 대명의 주인공 명동이. 명동이 끼워주시고요. 간단합니다, 조립.
자세하게 영화를 준비해드릴 코너 시네마 김재석 시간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영화캐스터 홍윤화고요. 시네마 김재석에서 저와 함께 하실 분을
이렇게 딱 하면 딱 맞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한번 아크릴판 간단하게 살짝 살짝 완전 처음 할 때 확실히 접으셔야 된다. 일단 접은 상태라서 대충 하는 거긴 한데,
화끈한 수사를 다룬 영화 나쁜 녀석들 라이드 오어 다이입니다.
네, 나쁜 녀석들이 억울한 누명을 썼다면 과연 이들이 사건의 진실을 밝힐 수 있을지 기대됩니다.
네, 역사와 대표 코믹 액션 영화 나쁜 녀석들 시리즈 4탄 나쁜 녀석들 라이드 오어
넣어주시고요. 막판에 이제 뚜껑을 닫아주시면 됩니다.
만나보시죠.
닫아주시면 개를 낳았다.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여기 다 이 양반들이 없는 것도 아까 아쉽긴 한데 이번으로 나왔으면 좋았을 것 같기도 하고요.
Cartel banker turned up dead 2 weeks ago, shot by his